북한은 물론 중국에서 밀려오는 것은 단순한 미세먼지나 코로나뿐이 아닙니다. 바로 반기독교의 코로나, 안티기독교의 미세먼지죠. 이미 수년 전에 예측됐던 일입니다만 시진핑 공산당 정권이 성경마저 변개, 뒤집어 고치고 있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자신들의 정치적 입맛에 맞게 뜯어 고치는 것인데요. 가령 2년 전인 2018년 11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중국 정부가 성경을 중국에 맞게 새로 기록하겠다는 종합적인 목표를 세우고 국영교회 목사들에게 성경 본문에 대한 연구를 요구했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당시에 산동신학연구센터라는 중국 관영단체가 발표한 세미나 요지를 보면은요, 기독교인은 중국의 전통문화에 입각해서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 중국의 문화를 배경으로 성경의 진리를 가르쳐야 한다. 중국의 새로운 성경은 사회주의 핵심 가치와 일치하고 중국 공산당 강령과 결합해야 한다. 중국의 새로운 성경은 성경에 등장하는 봉건적 미신을 제거하여 없애고 합리적인 과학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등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러한 중국 공산당의 목표에 맞춰서일까요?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9월 27일 중국 학교에서 사용되는 공산주의 교과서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 공산주의 교과서는 성경 요한복음 8장에 기록된 내용을 왜곡해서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간음한 여성을 돌로 쳐 죽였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중국 관영전자과학기술출판부가 발행한 이 교과서는 군중은 법에 따라 여성을 돌로 죽이고 싶어 했다. 그러나 예수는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돌을 던지라고 말했고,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은 하나씩 빠져나갔다. 군중이 사라졌을 때 예수님은 나도 죄인이다. 그러나 흠없는 사람만 율법을 집행할 수 있다면 율법은 죽은 것이라며 여성을 돌로 쳐 죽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소셜미디어에 올린 한 중국인은 중국 공산당이 항상 교회 역사를 왜곡하고 비방하고 사람들이 교회를 미워하도록 노력해왔다는 사실을 모두 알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교회에 대해 비판적 인식을 갖게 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살인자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알만한 것은 이 같은 성경의 변개가 이루어진 시점인데요. 중국 공산당 정권과 로마 교황청이 2년 전 맺었던 협정을 최근 연장하려고 시도하고 있죠. 로마 교황청과 중국 공산당 정권이 2년 전에 서명한 이 협정은 한마디로 중국 정부가 교황청의 형식적인 승인 아래 그들 스스로 주교를 임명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 협정에 따르면 교황은 중국 카톨릭 교회의 수장으로 인정됐고 중국이 선택한 주교에 대한 최종 임명권을 갖습니다마는 교황은 형식적인 카톨릭 교회의 수장이 될 뿐이고 중국 공산당이 임명한 주교를 사후에 승인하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중국 공산당 정권과 로마 카톨릭이 타협을 한 것이죠. 여기에 성경의 변개마저 뜯어고치는 것마저 예수 그리스도를 살인자로 묘사하고 있는 이 끔찍한 중국식 성경마저 로마 카톨릭이 묵인해버린다면 바티칸은 또다시 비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건 이런 악한 연합에 반기를 들고 있는 것은 미국의 트럼프 정부라는 사실이 또한 특기할 만한 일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바티칸의 협정을 종료하라고 요구하고 있죠. 이달 말에 교황을 방문할 예정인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트위터에 바티칸의 협정을 갱신하면 도덕적 권위가 위태로워진다고 쓰기도 했습니다. 그는 최근에 중국 국영 교회 가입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구타당하고 구금된 중국의 지하 가톨릭 신도의 사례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 지하교회는 개신교뿐 아니라 가톨릭에도 있다는 얘기죠. 중국의 성경 변개는 단순한 해프닝 이전에 전 지구적 차원에서 벌어지는 반기독교 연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정권은 감시와 통제, 억압을 본질로 한 적그리스도 체제의 모습을 점차 띄어가고 있고요. 여기에 에큐메니컬 운동이라는 이름으로 종교 통합을 이끌어온 바티칸이 참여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때 조짐들인 셈이죠. 그럼에도 많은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친중, 반기독교적 흐름, 시대를 넋놓고 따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타깝습니다. 누가복음 12장 54절 말씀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는 우리의 미혹과 모든 거짓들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먼저 못 박힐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론과 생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이 거짓과 미혹들이 우리 안에서 깨지게 하시고 마지막 때 예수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는 조짐들이 점점 드러나고 있는 이때 하나님 시대를 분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실 뜻을 따라갈 수 있는 마지막 때 지혜로운 자가 되어 많은 이들을 가르치며 별과 같이 빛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한국의 남은 자들을 일으켜 주옵소서. 한국의 교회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편에, 의로운 편에, 기쁘신 편에 설 수 있는 자들이 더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의 영과 계시의 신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